시월은 부가가치세를 예정신고 납부하는 달입니다. 따라서 부가가치세 과세 사업을 영위하는 법인 사업자는 칠월 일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 사업 실적에 대한 부가가치세를 오는 이십오일까지 신고 납부해야 하는데요. 다만 개인 일반 과세자는 직전 과세기간에 납부한 부가가치세의 이분의 일에 해당하는 고지세액을 이십오일까지 납부하면 됩니다.
부가가치세는 육 개월을 과세기간으로 해서 일 년에 두 번 확정신고 납부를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국세청에서는 각 과세기간을 다시 삼 개월로 나눠 중간에 각각 예정신고 기간을 두고 있는데요. 법인 사업자의 경우 이렇게 확정신고와 함께 반드시 예정신고 납부를 해야 하지만 개인 사업자는 이천십이 년부터 부가가치세 예정신고 의무가 폐지되면서 연 이 회 확정신고 납부만 하면 됩니다. 다만 개인 사업자라고 하더라도 국세청으로부터 부가가치세 예정 고지서를 받았다면 직전 과세기간에 납부한 부가가치세의 이분의 일에 해당하는 고지세액을 납부해야 하는데요. 이때 부가가치세 예정 고지서는 직전 과세기간에 납부한 부가가치세의 이분의 일에 해당하는 금액이 이십만 원 이상인 경우에만 고지됩니다. 한편 예정신고 의무가 없는 개인 사업자라고 하더라도 사업이 부진하거나 수출 또는 시설 투자로 조기 환급을 받고자 하는 경우에는 예정신고 방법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이때 예정신고와 납부 또한 시월 이십오일까지로 동일합니다. 사업자는 시월 일일부터 홈택스를 통해 전자신고를 할 수 있으며 전자세금 계산서를 비롯해 신용카드 매출 등 신고서 주요 항목을 바로 조회해 채울 수 있는 미리 채움 서비스를 이용하면 쉽고 편리하게 신고할 수 있는데요. 이때 자진 납부세액은 홈택스 또는 모바일을 통해 전자납부하거나 신용카드 납부가 가능하며 직접 금융기관에 납부할 수 있습니다. 다만 신용카드로 납부할 경우에는 신용카드 납부대행 수수료는 사업자가 부담해야 하는데요. 신용카드는 납부세액의 영 점 팔 퍼센트의 납부대행 수수료가 부과되며 체크카드는 영 점 오 퍼센트가 부과됩니다. 국세청은 최근 태풍, 집중호우 등 재해나 내수 부진, 구조 조정 등으로 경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업자를 위해 신청에 따라 납부 기한을 연장하는 등 기업의 활력 제고에 보탬이 되도록 적극 지원할 계획인데요. 따라서 납기 연장 등의 세정 지원을 받고자 하는 사업자는 오는 시월 이십이일까지 국세청 홈택스를 이용해 온라인으로 신청하거나 관할 세무서에 우편, 팩스, 방문 신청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기업의 자금 유동성을 지원하기 위해 중소기업 등이 시월 이십일까지 조기 환급을 신청하는 경우에는 부당 환급 혐의 등 사실 확인이 필요한 경우를 제외하고 신속히 검토해 당초 지급기한인 십일월 구일보다 구 일 앞당겨 시월 삼십일일까지 지급할 예정입니다. 국세청은 사업자가 성실 신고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홈택스 신고 도움 서비스를 통해 잘못 신고하거나 실수하기 쉬운 사례 등 신고 시 유의할 사항과 성실신고 점검표 등의 다양한 도움 자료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특히 구만 오천 개 법인 사업자에게는 업종별, 유형별 특성에 맞춘 신고 도움 자료를 추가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맞춤형 신고 도움 자료와 신고 시 참고 자료 등은 홈택스 부가가치세 신고 도움 서비스에서 편리하게 조회할 수 있으며 세무대리인은 수임한 사업자에게 제공된 신고 도움 자료를 홈택스의 일괄 조회 서비스를 통해 한 번에 조회할 수 있습니다. 국세청은 사업자가 자발적으로 성실 신고할 수 있도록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자료를 신고 전에 최대한 제공하는 한편 불성실하게 신고한 사업자에 대해서는 신고 후 신고 내용을 정밀하게 검토해 엄정하게 조치할 예정입니다. 또한 부당환급 신청에 대해서는 부당환급 검색 시스템과 전자세금 계산서 조기 경보 시스템 등을 통해 끝까지 추적할 계획이라고 하니까요. 성실 신고가 최선의 절세라는 인식을 가지고 성실하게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